뜨거? 공모 단감 말고 이거 넣어. 이거, 이거, 넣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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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? 이게 어 음. 이걸로 하면 되겠다. 이게 이쪽에 김이 서려 어, 가지고. 우리는 신짜 많은 손이 필요로. 많은 손이 필요. <laughs> 내가 생각하는 초코맛 비주얼은 새하얗게 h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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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초콜릿 화이트 초콜릿 담아 맞... 아카이빙, 아카이빙 꺾어주세요 어요 음, 우와 아, 맛있겠다 아쿠앤크 그거 완전 회색이 그그 <laughs> <표식이> 되네? 음. <laughs> 그래도 될것 같아 오, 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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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피자 같아. 뭔가 하나 더 하자, 여기. 어, 귀엽다. 귀엽다. 괜찮네. <laughs> 음. 딱하지? 기면이랑 같이. 우와. 응. 아, 진짜 예뻐. 완전 예뻐. 예뻐. 완전. 이것도 봐 피자. 피스타치오도 뿌릴 거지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맛있지? 딸기 피자 같아. 어, 진짜. 이게 눈꽃 치즈, 코코넛입니다. <laughs> 응. 이게 여기. 진짜? 엣지엣지. 잔뜩이잔뜩 체다 치즈 괜찮은데? 체다. 색깔 완전 예쁘다 응 어, 됐어, 응, 됐어. 됐어, 됐어. 남는 게 하나도 없어. 할수 있다. 나쁘다, 나쁘다. 할수 있다. 아, 그래땐 저렇게. 아, 괜찮은있어 천천히. 천천히. 천 괜찮은데? 괜찮데 괜찮은데? 괜찮은데? 이 어, 뭉친. 어디? 저거. 어디? 데 어, <laughs> 괜찮은데? 괜찮은데? 괜찮 괜찮은데? 예쁜데 괜찮은데? 어, 괜찮데 어, 어. <laughs> 내가 좀 단단했나봐. 음. 어, 진짜? 노력한 한 장들. 응, 맞아. 다채롭다, 진짜. 어, 응. 약간 장인 같아. <laughs> 장인 김선생. <laughs> 너희에게 행복한 새해를 기원한다. <laughs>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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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잘했다. 와, 이거 위에 빨간 거 머리카락 아니야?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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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모르겠어. <깨끗하게>. Do wonders to a spark.